좋은 아침입니다. My Morning Balance 문을 활짝 엽니다. 마음의 법칙 10번째, 종교효과. 왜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더 오래 살까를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더 오래 산다. 이 사실을 입증하는 연구는 헤아릴 수 없이 많다. 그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는가? 1. 놀라울 것이 없다. 죽음 이후의 삶 패키지를 제공하는 게 종교이지 않은가? 2. 종교는 율법으로 인간의 삶을 제한하며 이로써 건강을 해치는 많은 악덕을 금지하기 때문이다. 3. 종교는 인간에게 자신의 인생을 다스릴 특별한 힘을 준다. 종교가 어두운 그늘을 가지고 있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다. 수천 년 동안 종교라는 이름 아래 수많은 사람이 억압받고 죽음을 당했다. 시대를 막론하고 종교가 비판을 받지 않은 때는 없었다. 특히 오늘날은 비판의 칼날이 매섭다. 그리고 귀담아 들어야 할 비판도 적지 않다. 그런데 어떻게 종교는 10만 년이 넘는 세월을 버티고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틀림없이 종교가 인류에게 도움을 주는 부분이 있었을 것이다. 그렇지 않다면 종교는 이미 오래전에 진화의 과정에서 없어지고 말았으리라. 수십 년에 걸친 연구는 종교적 확신과 기대수명 사이에 실제로 긍정적인 연관이 있음을 밝혀냈다. 물론 여기서 기대수명이란 대개의 종교가 약속하는 죽음 이후의 영생을 말하는 게 아니라 장례식 이전까지의 지극히 평범한 수명을 말한다. 종교활동에 충실한 삶을 살면 사망률은 30%까지 떨어진다. 또 종교는 우리의 인생을 보다 만족스럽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이런 연관성을 설득력 있게 풀어줄 설명은 오랫동안 찾기 어려웠다. 그런데 최신 연구는 이 원인이 자기 통제감일 수도 있다고 말한다. 우리는 앞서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사람이 만족스럽고 건강한 인생을 산다는 것을 확인했다. 그렇다면 특정 가치와 행동 규칙을 강제하고 지시하는 종교가 어떻게 우리에게 더 나은 자기 통제감을 만들어준다는 것일까? 물론 지금 이 책에서 언급하는 종교는 파괴적인 폭력을 일삼는 극단적 종교 집단을 말하는 게 아니다. 대중이 믿는 보편적인 종교를 말한다. 일상에서 종교는 무기와 폭력 없이 이루어진다. 누구에게도 신체적인 위해를 가하며 자신의 종교 가치를 따르라고 강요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혼전 섹스를 금하는 율법을 지킬 것인가 하는 물음은 어디까지나 내 개인적인 결단의 문제다.
그러나 나 자신을 내 종교의 목표와 동일시한다면 이 목표는 말 그대로의 진정한 의미에서 성스러운 가치가 된다. 신비의 기운을 담은 거룩한 가치는 아주 특별한 힘을 발휘해 나로 하여금 습관의 관성을 극복하게 만든다. 이것이 바로 종교인과 신앙을 갖지 않는 사람 사이의 차이다. 병상에 누운 이웃을 위해 장을 보아주는 일이라든지 신년을 맞아 새롭게 품은 각오라든지 종교의 힘을 담은 가치는 나에게 강력한 동기를 불어넣어 보다 성공적인 인생을 살게 해준다. 그럼으로써 보다 행복하고 훨씬 더 건강한 삶을 산다. 동시에 강한 자극을 불어넣어 삶의 다른 영역에서도 긍정적인 힘을 발휘하게 만든다. 이런 방법은 종교를 믿지 않는 사람도 응용할 수 있다. 보다 고결한 가치, 아름답게 빛나는 동기로 자신과 주변 사람들에게 자극을 주어라. 이를테면 이웃사랑, 환경보호, 동물보호, 건강증진 등 보다 나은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하는 활동을 하자. 강한 자기통제는 충만한 행복감을 선사하여 당신의 몸에 활력을 불어넣으리라. 이런 활동은 건강하게 장수하는 삶을 약속해 준다.